오늘은 저희 오스트라바 중앙기차역에 나와 있습니다. 집에서 트램 타고 나왔고요. Olomouc 가는 기차를 저희 타보려고 합니다. 준비됐어? 네, 여러분 드디어 올로모츠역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 기차 타고 한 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했고요. 백 킬로미터 정도 오스트라바에서 멀리 좀 떨어져 있습니다. RegioJet 타고 잘 왔고요. 이제 시내까지 대중교통으로 십 분이면 갈 수 있지만 저희는 대신 걸어서 시내까지 이십오 분 정도 쭉 걸어 보겠습니다. 일주일 만에 날씨가 지금 굉장히 많이 풀렸고 더워졌어요. 옷 얇아진 거 보이죠? 낮에 사 도, 오 도였던 오파바를 생각하면 지금은 이십 도에 육박하는 날씨입니다. 와, 와, 여러분 마치 김포에 온 것 같습니다. 김포 아니면 <laughs> 파주에 온 것 같아요. 이 산토브카 쇼핑몰에 도착했고요. 아이들에게는 화장실 필수입니다. 화장실 들렀다가 한번 또 도시로 갈게요. 저희들 마음의 안식처 쇼핑몰에 왔습니다.
아, 오늘 그 세계 여성의 날이잖아.
여러분, 이렇게 성당 한켠에 노르웨이 grant라고 써있죠? 노르웨이 정부가 이 성당을 보존하는데 지원을 한 겁니다. 대단한데 노르웨이.